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 메추리는 부화기를 사용하지 않고 어미가 십육 일 동안 품어서 스스로 알을 깨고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곳을 만들어주고 잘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태어난 지 세 시간 정도 됐는데요. 아직 털이 다 마르지 않아서 조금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지금 온도는 삼십일 도를 맞춰서 따뜻하게 해줬고요. 그래도 다행히 혼자 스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이도 먹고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유지하려 노력 중인 모습입니다. 아기 미니 메추리를 어미의 품에서 십육 일 동안 깨어나게 하는 것은 쉽지 않은데요. 그 안에 유정란이 상태가 안 좋으면 부화가 되지 않기도 하고요. 또 어미가 제대로 품지 않으면 이렇게 건강한 아기 미니 메추리가 태어나기 힘듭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어미들은 자신이 낳은 알을 쪼아 먹어서 아기 미니 메추리가 태어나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기도 하는데요. 다행히 이 아기는 어미가 사랑으로 극진히 잘 돌봐서 알에서 스스로 깨어났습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귀여운데요. 건강하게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탈출을 궁리하는 모습이 귀엽기만 합니다. 아기 미니 메추리는 온도는 삼십 도 이상, 그리고 습도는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해줘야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미니 메추리는 수명이 약 삼에서 오 년 정도라고 하는데요. 밖에서 야생으로 살 때보다는 이렇게 반려 메추리로 함께 사는 것이 더 안전하게 오래 살 수 있다고 합니다. 태어나자마자는 먹이를 먹지 못하고 물도 잘 마시지 못하는데요. 그러다가 조금 지나서 스스로 물과 먹이를 먹으면 이제 좀 안심을 해도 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달걀 삶은 노른자를 달걀 껍질과 잘 믹서로 갈아서 먹이로 주면 칼슘이 보충이 돼서 훨씬 더 금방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열심히 따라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크기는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조금 더 큰 모습인데요. 미니 메추리라 그런지 정말 작고 앙증맞기 짝이 없습니다. 털실로 따뜻한 침대도 만들어 주었는데요. 밤에 혼자 들어가서 이곳에서 잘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이 미니 메추리 말고도 약 열여섯 마리가 더 있는데요. 정말 양계장을 방불케 합니다. 늘 이들의 먹이와 물을 공급해 주느라 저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메추리 집사 이 년차입니다. 일단 메추리가 너무 많아서 과연 어떻게 다 잘 키울지는 조금 고민스러운데요. 지금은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이들의 건강만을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함께 미니 메추리와 즐거운 인생을 살았으면 합니다.